대치동 불빛 아래서 난 그 빛을 봐. 내일을 향해 뛰어가는 그 눈빛을 봐. 이제 그 빛을 너에게도 주려고 해. 바로 그게 대치클.
안녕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속쌤 현진쌤입니다. 여러분, 올해가요 강남구청이 개국한 지 20주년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강남구청 인강은요, 전국의 학생들이 서울 강남권의 고퀄리티 강의를 듣게 하기 위한 취지로 만들어졌는데요. 그래서 20주년을 맞아서 특별히 큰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그게 바로 대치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자, 쌤도 함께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인 이 프로젝트, 우리 영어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쌤이랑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소개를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치클래스, 요게 무엇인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대치동 Q&A, 그리고 쌤은 누군가, 대치동 오현진 선생님은 누구인지에 대한 설명과 더불어서요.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우리 대치클래스에서 영어는 어떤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고 어떤 강의와 어떤 교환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지 쌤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대치클래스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분들 대치동에 대한 어떤 환상이 있으신가요? 대치동 하면은 뭔가 기사에서 무분별한 사교육 뭐 이런 부정적인 시선도 있고, 아니면 진짜 대치동 가면 다 공부 잘하나? 나도 가면 잘할 수 있나? 뭔가 우리가 티처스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대치동에 대한 환상도 많이 보이다시피 부러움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쌤이 지금 그 누구보다 대치동의 현 상황을 잘 알고 있잖아요. 대치동 제자들을 많이 키워오고 있잖아요. 쌤이 조금 추려서 두 가지 질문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대치동은 다른 학원들과 뭐가 달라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쌤이 알기로는 대치동에 있는 학원들만 1000개가 훨씬 넘는다고 들었어요. 근데 모든 학원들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이거는 쌤 의견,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그냥 듣고 여러분들이 흘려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쌤이 소형학원, 이 대학교 때 파트타임을 하면서 진짜 건물이 무너지기 직전에 그 소형학원부터 지금 요 대치동의 은마사거리라고 하는 대표 학원들 그곳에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다양한 시스템의 학원들을 많이 경험을 해봤어요. 근데 확실히 쌤도 아, 대치동이 다르긴 다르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왜냐면 쌤 주변 강사들과 그리고 쌤이 살아오는 이 일상이 너무 치열하게 한 강의, 매 강의 순간순간을 정말 열정이란 열정은 다 퍼붓습니다. 강의 연구부터 해서요. 이게 내가 요렇게 강의를 준비했을 때 최상위권 친구들에게 배울 게 있을까? 그리고 중하위권 친구들도 같이 듣고 이해할 수 있을까를 먼저 고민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 강의를 들었을 때 실전에 바로 적용이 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우리 학생들이 조금 더 빠르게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깔면서 강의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교재도 시중 교재도 물론 사용하는 학원들도 있지만 자체 제작 교재를 쓰기 때문에 이 강의 기획을 할 때 우리 학생들이 최대한 빠른 시간에 단기간에 핵심을 확 찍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강의 구성을 짜고 그에 대한 문제들을 만들고 이런 거를 할 때 혼자서 선생님들이 다 감당하기가 힘들어서 선생님들마다 다 그런 거 아니지만 조교진들을 꾸려서 같이 문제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한 강의, 한 교재에 투입되는 그 양이 시간과 어떤 여러 가지들이 너무나 어마어마하게 일반 학원들과는 다른 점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다 그런 건 아니라고 했어요. 쌤도 이 주변의 이 강사분들을 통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있고 많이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두 번째, 대치동 학생들은 다 공부 잘해요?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대치동에서 대신 공부 잘하는 애들은 진짜 잘해요. 근데 진짜 잘하는 애들은 극소수고요. 공부를 좀 못한다라고 해도 약간 상향 평준화가 되어져 있기는 합니다만, 근데 이거는 너무 상대적이잖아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학업 분위기. 어쨌든 대치동으로 들어오는 친구들은 공부를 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중심이기 때문에 마인드는 공부를 못해도 아, 공부해야지라는 생각은 갖고 있어요. 수업도 열심히 들어요. 진짜 열심히 들어요. 근데 단점은 뭐냐? 마인드 세팅만 되어져 있지 행동으로 실천하지 못한다는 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학업 분위기는 좀 조성되어져 있는 효과는 있긴 있죠. 근데 여러분, 이게 쌤이 얘기했죠? 다 잘하는 거 아니라고요. 대치동에 안 왔다고, 대치동에 다닌다고 무조건 잘하는 거 아닙니다. 안 다녀도 충분히 잘할 수 있고 내가 부족한 부분을 정확하게 캐치해서 얼마만큼의 노력을 하느냐가 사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쌤이나 이런 강의라 이런 교재들은 사실 되게 부수적인, 여러분들이 시험에 어떤 성적을 높여주고 실력을 높여주는 부수적인 것들에 불과합니다. 알았죠?
여러분들은 인강쌤, 오쏙쌤으로 알고 있지만 대치동 오현진 강사는 어떤 강사인지 쌤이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화면은요, 쌤이 실제로 겨울방학 때 네, 우리 대치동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을 상대로 하는 설명회에서 쓴 자료예요. 보시면 쌤이 대치동 대형 단과학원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의 예시로 내신 강의도 합니다. 이 내신 강의에서 쌤이 감사하게 좋은 결과를 꾸준히 얻고 있어서 매년 한 학교의 1등급이 절반 이상이 쌤 반에서 배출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1등급이 총 7명인데 7명 중에 6명이 선생님 강의를 수강했고 그 다음 학기에 한 명이 더 7명 중에 한 명이 더 들어오면서 결국에는 쌤 반의 1등급이 다 수강을 했던 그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치동 학부모님들이요, 굉장히 정보력이 뛰어나시고요. 그 강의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은 심사숙고를 하고 계시거든요. 다양한 얘기도 많이 들으시고, 근데 꾸준히 이렇게 최상위권과 상위권들이 찾아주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리고 이 학부모님들과 우리 선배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쌤의 이 강의, 쌤은 요 정도까지만 쌤의 설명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이 대치동 오현진 강사가 여러분들에게 고등학교 1학년을 위한 커리큘럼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총 3가지가 있고요. 그 3가지를 쌤이랑 같이 한번 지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보시면 리얼 리스닝이라고 해서 듣기 강좌, 독해 강좌, 문법 강좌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자, 어휘 왜 뺐냐면요. 어휘 여러분 스스로 하세요. 알았죠? 고등학교 기본 어휘 voca들 있습니다. 그렇게 뭐 쌤이 원하신다면 쌤한테 Q&A로 질문하시면 쌤이 이거 이런 거 외워라고 시중에 아주 잘 나온 교재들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걸 제외하고 여러분들이 쌤이랑 함께 맛봐야 되는 것은 바로 듣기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자, 그러면 이 듣기는 어떻게 진행되느냐? 먼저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의 실제 교재 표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게 되는 교안 자료의 맨 앞부분인데요. 자, 우리 이렇게 네 가지 파트로 나눠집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 모의고사는 45문제입니다. 그 중에 듣기는 17문제죠. 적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도 간간히 틀리긴 한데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목표는 17문제 다 맞는 겁니다. 그래서 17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근데 쌤이랑 같이 푸는 게 아니라요. 먼저 여러분들이 교안을 다운로드를 받으세요. 그리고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쌤이랑 같이 맞춰보면서 한 번 더 푸는 거예요. 알았죠? 쌤이 풀어주면 이건 내가 푼 거지 여러분들이 푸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먼저 꼭 풀고 오셔야 돼요. 알았죠? 그리고 쌤이랑 함께하는 이 리얼리 문제들은 다 기출문제거든요. 기출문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수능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한 번 풀고 나면 이 기억력으로 다시 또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게 소중한 문제거든요. 여러분들 먼저 푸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먼저 풀고 난 다음에 쌤이랑 같이 문제를 함께 풀어보고요. 그리고 직접 들어도 볼 거예요. 들어보면서 해설도 해드릴 겁니다. 해설이 끝나고 나면요, 우리가 정답을 찾잖아요. 그럼 정답을 찾는 거에 대한 분명 근거가 있을 거예요. 그 근거를 담은 게 바로 리얼 풀이입니다. 어서 쌤이 여러분들이 이거의 문제의 정답은 요거야. 근데 요거인 이유는 요 문장, 요 문장, 요 문장을 들어야 돼 라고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리얼 표현 및 문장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어휘, 이 듣기에서는요, 필요한 듣기 어휘와 필요한 듣기 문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열심히 뭐 시중에 있는 고등 교재 어휘 암기해도요, 듣기랑은 또 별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듣기는 따로 듣기 어휘 표현들이 많이 정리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기출 문제를 실제로 들어보면서 정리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쌤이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같이 공부하는 것만큼은 리얼 표현과 리얼 문장 함께 정리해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여러분들이 몰랐던 어휘들, 헷갈리는 어휘들은 요렇게 여기 있는 이 해설에 있는 어휘들 가져와서 마저 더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두 번째는 노베입니다. No base. 베이스를 알아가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노베 하면 뭐예요? 아, 베이스 없다. 진짜 거의 영포자 느낌의 아, 노베야 하는 그 노베가 아니라요. 그냥 기초를 알아가자고요. 왜냐면 우리는 아직 고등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모르는 게 당연한 건데 그럴 때 베이스를 어떻게 알아가야 되느냐. 자, 여러분 45문제 중에 17문제가 빠지죠. 그럼 나머지는 다 독해 문제입니다. 그럼 얘를 그냥 순서대로 푼다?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아무 준비 없이 내가 학력평가, 즉 모의고사라고 하는 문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럼 그 상태에서 쌤이 기출문제 딱 주잖아요. 그거 한번 풀어보시면 여러분들 대부분 순서대로 푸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놓치는 문제점 하나가 뭐예요? 시간이 부족할 겁니다. 두 번째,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으로만 문제를 풀려고 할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쌤이 장담하건대 내가 중학교 때 나는 항상 A등급 맞았어. 나는 90점대에서 100점 맞았어 하더라도 정말 잘 맞아야 3등급이지 대부분 4등급, 5등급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뭐냐? 우리 목표 3등급입니다. 고득점을 위해서는요, 3등급 위로 올라가려면 먼저 무조건 베이스로 맞춰야 하는 문제 유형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의고사, 즉 학력평가는 문항이 항상 고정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고정된 문항에서 쉬운 것들은 바로바로 문제를 빠르게 풀어서 정확도를 높여주고 어려운 문제에 조금 더 시간 투자를 해야 되는 이런 전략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쌤이 먼저 우리가 목표 3등급을 하기 위해서 무조건 절대 틀리면 안 되는 문제 유형들부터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거에 대한 개념 강의를 진행을 할 거고요. 두 번째, 어드밴스입니다. 조금 더 우리 나아가 보자고요. 여러분들이 쉬운 지문을 보시면 우리가 이제 쉬운 문제라고 하죠. 그 문제 안에서 대다수 해석이 될 거지만 해석이 안 되는 문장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그 문장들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쌤이 요거 준비했습니다. 복잡한 구문 top 3! 자, 세 가지의 구문을, 세 가지 문장을 쌤이 뽑았어요. 그 문장들이 여러분들이 왜 해석이 어렵고 왜 너희들의 상상의 나래로 문제를 문제 혹은 해석을 하는가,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면서 간단하게 구문 요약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요, 이 쉬운 지문에서 그래도 어렵다고 하는 문장들까지도 다 섭렵하고 이 전략을 세워서 적용까지 하시면 진짜 쉬운 베이스 문제들은 다 완벽하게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럼 뭐가 중요해요? Speed up. 스피드를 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베이스 개념 강의 보시면요. 그 다음 강의는 문제풀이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쌤이 개념 강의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개념 강의 그 뒤에는 항상 문제풀이가 있을 거고요. 그 문제풀이는 다 뭘로 이루어진다? 기출문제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적용해보면서 속도를 높이는데 쌤이 쉬울 수 있도록 기출 4개년치를 준비했으니까 무한반복 연습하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개념 공부 다 하고 난 다음에 문제는 내 맘대로 풀어. 안 되죠. 쌤 개념 강의 듣고 최대한 그걸 적용해보려고 노력하시는 겁니다. 적용하려고 노력하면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릴 거예요. 근데 오래 걸리면 걸리는 만큼 노력을 더 많이 하면 하는 만큼 실제로 실전에서 여러분들은 더 정확하고 더 빠르게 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Know Base, 베이스를 알아가는 독해 시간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1등급 문법인데요. <laughs> 아직 표지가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쌤의 캐리커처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1등급 문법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냐면요. 일단 먼저 문법이라고 하면은 그냥 여러분들은 당연시하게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쌤은 기초보다는 오히려 심화해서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개념 요약 정리를 해야 돼요. 중학교 때처럼 하나하나 천천히 꼼꼼하게 배울 시간은 없습니다. 쌤이 뭘 준비했냐면요. 쌤은 고등 강사잖아요. 실제로 쌤은 대치동에서 고등 수업도 오래 했고 대치동 외에도 쭉 고등 수업을 놓치지 않고 하고 있었어요. 반포에서도 하고 있었고 지금도 하고 있기 때문에 쌤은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 중학교에는 어떤 개념이 많이 나오고 고등학교에는 어떤 개념이 많이 나오고 어떤 개념이 스킵되는지를 다 알아요. 여러분들은 이제 중학교에 지금 현재도 공부하고 있는 것들을 가져가지만 더 힘을 줘야 할 것들, 힘을 빼야 할 것들, 힘을 줘야 할 것들을 쌤이 리스트를 정해서 개념 요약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요거를 듣고 단계별 학습을 하게 될 건데요. 쌤이 세 단계로 나눴습니다. A, B, C로 나눴어요. 먼저 A 같은 경우는 뭐냐면 쉬운 단계입니다. 쌤의 개념을 듣죠? 근데 여러분 A가 쉽다고 해서요, 문제의 문장들이 쉬운 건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 이제 고딩으로 가야 되거든. 그래도 우리가 내신 그리고 이 수능의 객관식 기본을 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요건데요. 어법에 맞는 표현을 고르시오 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둘 중에 하나 골라봐 라고 하는 거 있죠. 네, 요 유형으로 연습을 먼저 쉽게 해볼 거예요. 그리고 B단계로 갑니다. 자, 쌤은 여러분들이 수능, 학력평가, 모의고사 이게 다 같은 말이에요. 얘도 중요하지만 분명히 고등 내신도 중요할 거거든요. 그래서 고등 내신 서술형 최적화 훈련을 준비해봤습니다. 이 고등학교 내신에서요, 문법이 또 서술형으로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럴 때 영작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어법에 틀린 것을 바르게 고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 둘 중에 하나를 골라봐는 너무 쉽잖아요. 내가 몰라도 찍을 수 있는 건데 이제는 찍을 수 없게 밑줄 친 거 이거 잘못됐죠. 그럼 이거를 어떻게 바꿔야 돼? 라고 하는 것들이 나온다고요. 알았죠? 그래서 영작과 이런 내신의 서술형 최적화 훈련을 한번 해볼 거고요. 마지막, 결국에 우리는 수능은 무조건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수능의 문제, 문법 문제는 바로 29번입니다. 물론 독해에서요, 45문제 중에 17문제를 제외한 나머지가 독해라 그랬잖아요. 그 독해에서 문법 문제는 딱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29번 딱 하나. 근데 내가 그거 하나 위해서 공부한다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점점 학년이 높아질수록 문장은 길어질 거고요. 그 문장 안에 들어가 있는 어법은 진짜 문법 파트로 한 세네 개가 막 한 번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 하나하나 잘 모르고 적용을 못하면 진짜 해석이 난리 납니다. 아수라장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1등급 문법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진짜 이 당연히 수능에 있는 기출을 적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앞으로 뭐 해야 돼요? 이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 해석하는 힘을 길러주려면 일단 베이스는 어휘 플러스 문법입니다. 그리고 그 문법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서 문장에서 적용이 되는 게 구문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연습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한번 17살의 우리 모습을 그려볼까요? 여러분들의 목표는 뭐다? 최소 3등급 이상은 맞는다. 언제? 딱 고등학교 1학년 들어가면 3월에 시험 볼 거야. 시험 보면 그때 3등급 위로 올라와야 돼요. 지금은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90점 이상이 1등급, 80점 이상이 2등급, 70점 이상이 3등급이, 아, 70점 선생님! 막상 풀어보시라니까요. 4, 5등급 나온다고요. 시간을 최대한 줄여서 모든 문제를 다 푸는데 3등급이 나와야 돼요. 이게 목표입니다. 3등급부터 시작해야 2등급, 1등급이 가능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 듣기 어떻게 한다? 무조건 리얼 리스닝으로, 리얼리로 17문제 다 맞춘다. 실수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제일 쉬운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독해 문제 풀 때 듣기 문제도 같이 잘 생각하셔야 되고요. 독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문제 풀고 해석하는 거 아니라 그랬죠? 나만의 문제 푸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쌤이 가르쳐 드릴 거예요. 듣기를 문항을 많이 공부해서 우리가 17문항에 익숙해지잖아요. 그럼 쌤이 중간중간에 얘기할 겁니다. 얘들아, 이거 풀면서 요거 풀어봐. 듣기 풀면서 독해 요 문제, 요 문제, 요 문제 풀어. 요 문항 풀어야 돼. 이렇게 설명을 해서 듣기를 완성할 때 사실 최상위권 친구들은요, 듣기 17문제가 끝이 아니라 플러스 10문제에서 11문제까지는 더 풉니다. 8문제에서 11문제까지 더 푸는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진짜 많이 푸는 거죠? 그냥 넉넉고 듣기 풀을 때 가만히 듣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되게 바쁘게 앞뒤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전략을 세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는 내 수준에 따라서 나는 뭐를 먼저 풀까? 앞을 먼저 풀까? 뒤를 먼저 푸는 게 좋을까? 이런 것들 따져보셔야 됩니다. 근데 일단 기본은 노베로 쌤이 얘기하고 가르쳤던 그 챕터들을 다 완성하고는 다음에 선택할 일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우리는 독해풀이 전략을 세우고 그리고 난 다음에 3등급으로 맞춰야 되는 베이스는 다 맞춘다. 마지막 구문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어려운 문항들이 있겠죠. 근데 그 문항들은요, 어려운 문장들로 가득할 겁니다. 그 어려운 문장들을 상상의 나래로 하는 게 아니라 문해력을 요하고요, 정확한 해석을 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뭐를 해야 된다? 1등급 문법에 들어가 있는 고등 필수 구문들을 잘 정리하고 적용시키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근데 이걸 잘하면 뭐에 좋다? 수능뿐만 아니라 내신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그래서 쌤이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딱 3월이 됐을 때 여러분들 요 정도까지만 베이스가 완성이 되셔도요, 조금은 고등학교, 사실 조금이 아니죠. 정말 고등학교 때 많이 편해지실 겁니다. 일단 나만의 공부 습관이 정해져 있고 자신감이 좀 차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한 등급 한 등급 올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쌤은 선행이란 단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선행, 대치동에 있지만 선행이라는 게 많은 선행은 오히려 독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 고1 때 3월 모의고사 때 딱 보고 나 4, 5등급이네. 그때 시작하려면 사실 고1이 고3 생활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3 생활을 3년을 해야 고1, 고2, 고3이잖아요. 고3, 고3, 고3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대학에 조금 가까워질 수 있어요. 그 말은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할 양은 너무 많고요. 수능 준비와 더해서 내신 준비도 당연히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하시는 게 좋은데 쌤 고3 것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중학교 때 여러분들이 내신 대비하면 좀 나 할만하다. 너무 베이스가 없는 건 안 되지만 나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고 중학교 내신을 따라가는 게 전혀 버겁지가 않다 하면 거기서 자신만만한 상태로 머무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대비는 좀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 대치 클래스는 사실 대치동 강의, 쌤이 지금 현 강의에서 하고 있는 커리큘럼이거든요. 그 말은 즉슨 선생님의 자체 제작 교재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쌤은 이 대치동에서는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핵심을 콕 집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너희들의 성적과 너희들의 실력 향상을 그 누구보다 빠르게 성장시키는 거, 이게 대치동의 강의의 제일 큰 목표거든요. 여러분들이 예비 고1이 되었을 때 나는 그때 이미 3등급이 완성되고 준비가 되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이미 그거를 머릿속에 세팅해 놓으시고 마인드 세팅했으면 이제 쌤이랑 같이 달리기만 하면 됩니다. 쌤이 다 절차 정해드렸죠? 듣기 들으시면서 노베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문법 들으시면 끝! 여기까지 일단 우리 중학교 때 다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정말 고등학교 때 조금 더 편해지고 조금 더 자신감 있고 조금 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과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쌤도 같이 노력을 할 테니까 쌤이 준비한 이 대치 클래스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더 궁금한 게 있다면 쌤에게 Q&A로 남겨주시고요. 쌤은 본 강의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